안타깝습니다. 볼 때마다 저런 기량을 가진 선수가 안타까워요.
자, 돌아갑니다. 돌아갑니다.
그라운드도 좋고.
2점.
응?
다시 돌아갑니다. 다시 돌아갑니다. 다시 2점. 좋죠. 정말 아까운 선수입니다.
네.
탐나는 선수죠.
저런 선수를 본인의 체질, 린치를 충분히 이용을 해야 되는데 중량급은 중량급의 기술이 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경량급은 경량급의 기술이 있고
그리고 키가 작은 선수와 키가 큰 선수와 레슬링 기술을 행사를 다르게 해야죠. 지금 이성찬 선수는 상대와 같이 낮추는 게 아니고 상대가 들어오면 끌어올려야 됩니다.
또 지금 한쪽 어깨를 저를 낮추고 있거든요.
보십시오. 저렇게 하면 얼마나 힘듭니까?
양쪽 어깨를 주고 가슴을 탁 펴고 있어도 기술 당할 것도 없고 본인의 체력도 굉장히 유리할 것인데
예. 그렇죠. 안타깝습니다.
지금 한쪽 다리로 하고 있거든요.
예.
적어도.
레슬링은 두 다리로 해야죠.
네.
경량급하고 다르죠.
다르죠.
경량급은 이 스피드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 동작에서 스텝이 4번 5번 따라가면 좋겠지만은 스텝이 전혀 없거든요.
못 따라가죠.
자세만 낮춰져 있어요.
따라갈 수가 없죠. 헤비급인데. 그렇기 때문에 좋은 신장이고 좋은 체격 조건 아닙니까? 상대 선수를 기다렸다가 들어오면 올리면 됩니다. 끌어올리면. 정면 가슴 지금도 옆으로 섰지 않습니까?
너무 안타까운 선수입니다.
안타깝습니다. 좋은,
자세가 낮은 자세가 1번이라고 칭하고 선 자세가 2번이라고 칭하면은 이성찬 선수는 선 자세에서 상대방을 얼마든지 할 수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정말 이성찬 선수 좋은 체격 조건을, 저도 레슬링 감독이지만 탐나는 선수입니다. 그 정도로 좋은 체격과
네네. 굉장히 탐나는 선수인데
능력을 가진 선수 아닙니까? 6대 0으로 승리했죠. 1회전에서 6대 0으로 앞서가고 있는 삼성생명의 이성찬 선수.
저 린치를 활용을 못하는 자체가 가진 것을 다 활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6대 0. 화천군청의 김경민이냐 삼성생명 이성찬이냐.
참.
한마디로 우리 그리스 신화에 원반 던지는 사람 몸보다 더 좋지 않습니까? 그 정도 좋은 몸을 가지고 자기 몸을 자기가 지금 활용을 조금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주 훌륭한.
6대1. 이렇게 되면 예, 패시브를 받죠.
결국에는 뭐 7대 0이든지 6대 0이든지 스탠드에서 포인트를 못 따게 되면
6대1. 이성찬 선수는 여기서 경기를 승리하는 것보다 자기 몸을 활용해서 자기가 쓰는 기술, 레슬링 자세를 잡아야만이 훌륭한 선수를 찾을 수가 있죠.
너무 안타깝습니다.
예.
우리는 아는데 왜 본인들은 모를까요? 어떻게 해야 되죠? <laughs>
얼마나 좋은 선수입니까? 저 보시면 자꾸 옆으로 틀지 않습니까? 왜 옆으로 틉니까? 레슬링은 chest in chest입니다. 저 좋은 몸매를 경량급도 아닙니다. 헤비급 아닙니까? 상대 선수가 들어오면 그냥 끌어올리면 자기가 유리해집니다. 상대 선수보다 신장이 훨씬 크지 않습니까?
네네.
20cm 이상 차이 납니다. 저 좋은 신장을 작은 사람한테 맞추다 보니까 힘을 발휘 못하는 거예요.
지금 오른쪽 다리가 나가고 저렇게 하다 보면은 허리 골반이 다 틀립니다.
그렇죠. 한쪽을 그냥 없는 거나 마찬가지죠.
네. 네.
외다리라 생각하면 되죠.
그 양쪽 다리를 세워서 가슴 머리에 가슴만 맞대 있어도
그렇습니다.
그냥 경기 자체를 쉽게 할 수 있는데, 그리고 거기에서 또 체력이 늘거든요. 지금 엉뚱한 데다가 체력과 에너지를 소비를 다 시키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 큰 선수가 저렇게 숙이면은 숙인 선수가 더 힘들지 않습니까? 좋은 체격 조건을 가지고 있는 이성찬 선수, 아주 훌륭한 선수입니다. 그렇지만 자, 재미있는 경기가 되겠죠. 60kg 같은 소속 홍코너 이정백 선수, 작년 국가대표 선수죠.
네, 그렇습니다.
청코너 성신장의 성신장 같은 소속 맞죠?
성신양행 같은 소속입니다.
예,
김성학이.
김성학 선수죠.
네네.
홍코너 이정백 성신장의 청코너 김성학 성신장이죠.
네네.
두 선수 다 아주 훌륭한 선수들입니다. 각종 국제대회에서 많은 메달을 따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같은 소속이지만 준결승전에 만났네요.
네, 그렇습니다. 준결승전에 이정백 선수, 김성학 선수.
예,
이정백 선수가 선배거든요.
그렇습니다. 작년 국가대표는, 올 국가대표는 이정백 선수였죠.
네. 네네, 맞습니다.
그렇지만 이정백 선수는 노장 선수 아닙니까?
네. 우리 또
김성학 선수가 선배지만, 같은 소속이지만 여기서 이기고 나가야만 도쿄 올림픽에 참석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정백 선수가 선배.
그러니까 이정백 선수가 선배지만 김성학 선수가 선배를 물리쳐야죠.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이정백 선수,
두 선수 다 아주 훌륭한 선수입니다.
김성학 선수.
이정백 선수 현 국가대표, 김성학 선수 국가대표를 거친 선수죠.
네네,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이정백 선수가 훨씬 선배죠. 두 선수 다 기량이 좋습니다. 각종 국제대회에서 많은 메달을 따고 있는 60kg 그레코 로만행 성신양의 이정백이냐 성신양의 김성학이냐, 이렇게 되면 감독으로서는 기분이 좋죠. 두 선수 중에 누가 이길지 모르니까, 내 소속이니까.